샬롬. 오늘도 큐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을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큐티의 제목은 흑암 속에서 빛나는 삶입니다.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시편 112편 4절. 여기는 4절이라고 되어 있지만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우리 개역 한글 버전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어질고 자비하고 의로운 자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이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공의로 하리로다. 저가 영영이 요동치 아니함이요 의인은 영원히 기념하게 되리로다. 아멘. 자, 이제 성경 해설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112편은 의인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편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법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복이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편 112편 4절에서 6절 말씀은 의인들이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를 받으며 영원히 기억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clears throat> 의인들은 자비와 공의를 따르며 빚을 갚아주는 선한 행동을 하며 그들의 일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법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큰 응원과 격려를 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성경 해설을 통해서도 살펴봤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복에 대해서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을 보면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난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흑암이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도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의 그 어둠의 시간들이 찾아오기 마련이죠. 하지만 그 어둠의 시간 가운데, 그 환난 가운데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면 정말 캄캄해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망망대해에서 그 바닷가에서 어디로 나아갈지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한 줄기의 빛이, 이 등대의 빛이 쫙 비춰져서 우리의 나아갈 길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이미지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고린도후서 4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 비춰졌다라고 고백하는 장면이 또 나오는데요. 그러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영접했을 때를 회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바로 이렇게 고백하는데, 제가 읽어드리면 고린도전서 4장 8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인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동일한 말씀이죠. 비록 어둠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빛으로 찾아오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강조하고 있고 다시 한번 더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누리는 축복이 이것이죠. 오늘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다면 이 말씀을 기억해서 아, 하나님께서 어두움 속에서 한 줄기의 빛으로 우리의 길을 나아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아간다면 이러한 복을 누릴 수 있겠구나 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4절의 하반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는 자들이 누리는 또 다른 축복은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축복입니다. 어질고 자비하고 의롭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의 모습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에게 나타난다는 의미죠. 이어지는 5절 말씀을 살펴보면 은혜를 베풀며 꾸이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공의로 하리로다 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 말씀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간다는 것과 일맥상통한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도 은혜를 베풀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9절의 말씀과 또 연결되는데요. 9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로다. 같은 말씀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빈궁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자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분인데 바로 그런 모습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도 나타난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겸손히 순종하는 자에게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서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없다면 우리가 진실되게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돌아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구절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6절 말씀을 살펴보면 저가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념하게 되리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즐거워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또 다른 복은 안전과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입니다. 특별히 이어지는 7절, 8절에서 시편 기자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두 번씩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우리의 삶은 최종적으로 궁극적으로 판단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삶에 대해서 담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다른 사람의 어떤 평가에 대해서 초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일희일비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뒤에 우리가 읽지 않은 구절에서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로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뿔이라는 것은 세상의 권세와 명예와 능력으로 사용되는 것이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결국에는 이 세상에서의 명예나 이런 것들을 의존하지 않아도, 그것에 일희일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자리로 높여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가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어질 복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복이 내 안에 실현되고 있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정말 긍휼을 베풀고 은혜를 베풀고 또 요동하지 않고 세상 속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들을 돌아보면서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정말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를 돌아보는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한 오늘 큐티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 성찰 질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어두운 상황에서도 빛이 일어나는 정직한 삶이란 어떤 것일까요? 그리고 자신의 경험 중에서 이에 해당하는 상황을 떠올려 볼 수 있나요? 네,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묵상해보는 포인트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빛이 일어나는 정직한 삶. 어둠 속에서도 빛이 일어나는 정직한 삶이란 무엇일까? 우리 아까 이야기 나누었던 부분이죠. 그리고 경험들에 대해서 한번 상황들을 떠올려보고 기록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어질고 자비하고 의로운 이 세 가지 특성 중에서 어느 것이 자신에게 적용되는지, 그리고 어느 부분이 가장 개선되어야 할 부분인지 생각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세 가지 특성인데 이 중에 나는 어떤 것을 실천하고 있고 어떤 것이 부족한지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더 돌아보자라는 것을 의미하는 질문 같습니다. 함께 나눈 묵상 질문들을 통해서 한번 오늘 말씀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성찰해볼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특별히 이렇게 한번 질문해보고 싶습니다. 경외하는 삶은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함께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내기. 네, 답변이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기. 네, 말씀은 잠언 9장 10절 말씀을 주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질문을 이렇게 했죠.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을 존경하는 삶은 그의 위대함, 주권성, 그리고 우리에 대한 그의 사랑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를 존경하며 그의 계명과 원칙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것이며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그의 영광을 위한 일임을 이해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그의 뜻과 그의 길을 찾고 그의 힘과 지혜에 의존하여서 인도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존경하는 삶은 하나님 경외하는 삶이겠죠? 경외하는 삶은 그 앞에 겸손해지고 그의 필요성을 인정하며 그의 선하심과 충실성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으로 이렇게 많은 질문의 답변을 받아보고 읽어보게 되었는데요. 정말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나는 주님 앞에서 겸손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이 저를 이끌어 주십니다. 라는 하나님의 필요성을 인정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어떤 충실성을 믿으며 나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신 계획 가운데 우리를 날마다 이끌어 주시고 정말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나는 믿고 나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돌아보면서 아, 경외하는 삶이란 이런 것이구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때 주어지는 복을 누리고 그 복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아, 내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나아가고 있구나, 이렇게 오늘 하루를 돌아보고 또 감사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제 기도문을 함께 읽고 오늘 큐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 이름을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뜻을 따르며 살아가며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서 우리 삶을 이루어가고 하나님과 완성해 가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